아빠한테 말했지 your son poppin' 닮아가 이제 그의 성격까지. 올라가면 갈수록 겸손하게 감사기도 두 손 합체 연금술 Everything gold praise the Lord ASAP Rocky 다시 내 계획 샴페인 poppin' 다 이뤄 발에서 샴페인 poppin' 그래서 내 정신은 drunken. 해방 1945년 OG들에 대한 존경 봐 우리들에게 물려준 것 내가 힙합에서 배운 건 Love, peace, unity and having fun. 21세기 새마을운동 잘 살고 번영 live well and prosper. I 1988 2002 대한민국 너도 느꼈었잖아 yeah me too. 지금 우릴 갈라놓고 있는 me too. 난가 연난가 북 한반도 하나로 사랑이 없다면 지옥 사랑이 없다면 지옥 사랑이 없다면 내 음악도 지옥 내 유산은 돈이 아니라서 영원 Real oh I got it got it 아르 아르 아르까지 물려줘야 돼 우월한 내 유전자처럼 You know what I got got it got it 아르 아르 아르까지 물려줘야 돼 우월한 내 유전자처럼 You know what I got.